안녕하세요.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. 그 저희 그 대박클럽은 저 대박난 박약사의 지난 삼십여 년간 수많은 투자 노하우와 기법을 총망라해서 최고의 전문가들로 저를 비롯한 네 명이 국내에서 최고의 수익률로 보답드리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종목 선정을 정말로 신중히 하고 있다. 그리고 유튜브에서 지금까지 이 종목 뜬다 시리즈를 함께하고 있는데요. 실질적으로 유튜브에서는 매수 매도와 관련된 타이밍을 확실하게 언급할 수 있는 상황에 한계가 있으므로 에, 유튜브에서는 어렵지만 대박클럽을 통해서 심층 에이에스와 매수 매도 사인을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혼자 매매를 하시다가 힘이 드시면 저희 대박클럽에 노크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
자, 대원화성입니다. 대원화성인데 이 대원화성은 여기서 지금 거래가 터졌어요. 이것도 주의를 해야 한다. 왜 그러냐면 거래가 터진 종목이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일단 여기 삼천육백 원 선이 지금 마지노선이죠. 이 부근에 오면 매수를 하게 되면 분명히 이것은 한번 튀어올 겁니다. 왜 그러냐면 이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그냥 밑살 빠지게 쭉쭉 빠지진 않아요. 그 다음에 현대건설기계, 오늘 드디어 거래량이 터졌어요. 현대건설기계 요 종목은 내일 여기서 이 선에서 마이너스로만 흐르지 않으면 돼요. 위로 갔다가 여기까지만 딱 접목하면은 매수를 해야 돼요. 매수를 하고 기다리면 잠깐 그냥 올라갑니다. 근데 여기서 시작해서 올라가서 떨어져 버리면 안 돼요. 즉 말하자면 퍼스텍 같은 상황이 되어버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. 여기서 퍼스텍 같이 상황이 되어버리면 위로 올라간 게 없잖아요. 종가상으로 보면 종가상. 자, 그래서 이게 속임수입니다. 이게 속임수 하나에. 그래서 이것은 여기서 와야 매수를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아까 <clears throat>
현대건설기계.
자, 현대건설기계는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. 이 우회로 갔을 때만 매수를 하지 밑으로 떨어져 버리면 좀 기다려야 됩니다. 자, 에스피지. 에스피지는 지금 이 거래량이 터졌는데 결국은 아래꼬리 달리고 위로 갔는데 거래량이 죽었죠. 제가 보기에는 에스피지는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어요. 많이 올라갈 주식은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오늘 아래꼬리가 이렇게 심하게 달리고 거래량이 그렇게 별로 터지, 터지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많이 가더라도 만 오천 원 이상은 못 간다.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. 여기서 잡은 사람들 웬만하면 털고 나와야 됩니다. 자, 이, 까딱 잘못하다가는 이 봉이 있기 때문에 이 봉이 끝에가 될 수 있어요. 여기서 내일 떨어져 버리면 이 봉으로 다 걸려드는 겁니다. 말하자면 윗꼬리가. 그래서 이런 올라가면 내비두더라도 밑으로 하락하게 되면 일단은 매도하고 기다려줘야 돼요. 자, 이렇게 하는, 하는 겁니다. 이 에스피지는 대응을. 그 다음에 이월드로 보자고요. 이월드는 이 거래량 밑으로 해서 대량 거래가 터졌는데 이 대량 거래가 터진 이 밑으로 해서 지금 놀고 있잖아요. 이게 여기서도 한번 터졌어요. 그러면 이 갭을 메꾸러 지금 내려오죠. 이 갭을 메꾸러 내려옵니다. 여기 갭. 여기까지는 떨어지면 한번 우리가 가만히 매수해놓고 기다려볼 만해요. 왜 그러냐? 거래량이 너무나 지금 여기서 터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보면은 이 저가잖아요. 저가. 예, 그래서 이 이월드도 이 이십일선을 한번 노려봐야 됩니다. 한국전자인증. 이월드하고 한국전자인증은 일월 달에 그 금융회사 그 토, 토픽, 고, 어, 토스, 토스, 그거, 어, 말하자면 연관 그 관련 있는 종목입니다.
토스?
그래서 한번, 음, 그때 발의를 할 것 같은데, 이월드하고 한국전자인증이 두 종류가 그렇습니다. 두, 두 종목이. 그래서 이거 한번 딱 보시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, 한국전자인증은 지금 매도하지 마시고, 매도, 여기서 걸리신 분들 매도하지 마시고, 한 번 정도는 얘 올라가요. 자, 왜 그러냐? 지금 거래가 없이 떨어지죠. 거래가 없이 떨어지고, 여기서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에서 한번 힘을 쓸 겁니다. 그래서 너무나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, 그 다음에 인터프렉스. 인터프렉스는 사실은 이 거래량이 터지고 피씨비 업체에서 굉장히 그, 말하자면, 어, 제가 그 어떤 그 말할까 기대를 좀 했는데, 요것은 지금 이, 이 거래량 터진 중간까지 내려버렸어요. 여기서 더 이상 종가로 내려버리면 제가 보기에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어, 이 인터플렉스는 하나의 시간이 걸린다. 지금 그렇게밖에 할 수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여기서 올라가려면은 이 종목이 여기서 밑으로 안 깨졌어야 되는 거예요. 이, 이 봉 밑으로. 이 봉 밑으로 안 깨지고 해서 지지를 하다가 위로 틀어버렸어야 되는데, 밑으로 떨어졌다는 얘기는 결국은 올라갈 때 다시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.
예, 그래서 인터프렉스는 그렇게 썩 좋게 볼 만한 상황은 아니다. 아, 말하자면 이 거래량이 터졌다 하더라도 여기서 지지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지지를 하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나 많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많이 가지는 못한다. 이 정도에서 끊어줘야 됩니다. 자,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기서 시간이 좀 걸린다 이 말이에요. 시간이. 여기서 조정해가지고 한 삼월달이나 이월달이나 삼월달 정도에서 이게 다시 턴할 수 있, 있으려면 모르지만 지금 당장에서는 굉장히 어렵다.
확대, 확대 좀 눌러.
자, 그렇게 하시고, 어, 그 다음에 파트론. 자, 이 파트론은요, 지금 굉장히 기관들이 그 매수하는 종목인데요. 어, 저는 이 종목을 상당히 주시를 해야 됩니다. 이 파트론. 이 파트론도, 파트론은 지금 외국인, 외국계, 에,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매수를 해요. 프로그램도 많이 들고 굉장히 지금 많이 하는데, 이 기관이 요새 지금 한 삼 일간 팔아요. 자, 기관이 삼 일간 팔았는데, 외국인이 그동안 사버리지 않습니까? 파트론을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파트론도 이십일선은 깨졌지만은 여기서 이십일선을 깨져서 여기서 이제 거래가 줄어들고 이십일선을 뚫을 때 다시 여기서 한 일주일간 어느 정도 힘을 좀 받아가지고 이십일선을 뚫을 때 이 종목을 강하게 받아야 돼. 그래서 관심 종목 다 놓고 이런 종목은 어떻게 되냐. 이십일선이 깨졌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. 예, 시간이 좀 걸리니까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봉이 좀 작아지는, 봉이 작아져야 돼요. 일단 봉이 작아져야 이 말하자면 그 어떤 그 조정이 마무리됩니다. 봉이 이게 길으면 안 되고 봉이 이게 조그마한 봉이 나와야 돼요. 이런, 이런 봉이. 이런 봉이 한 에, 며칠 나오면은 여기서, 여기서 말하자면 일단 우리가, 어, 마무리가 한, 한다는 차원에서 그때 매수 들어가도 안, 늦지 않다. 그래서 이십일선이 휴죠. 여기서 노르면은 내가 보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예, 파트론도 여기서 바로 뛰는 생각을 했는데 손절매하지 마시고 이건 기다리면은 반드시 온다. 아, 그래서 아마 이 정도에서 멈추면은 봉이 좁아진 자리가 멈추면은 여기서 며칠 기면은 이십일선을 뚫으러 다시 한번 진행할 겁니다. 아, 그렇게 하시고 좀 기다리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피아이 첨단 소재. 피아이 첨단 소재도 보면은 이렇게 기관에서 계속 사잖아요. 근데 외국인들이 팔아가지고 지금 이 주가가 떨어졌어요. 그런데 이 피아이 첨단 소재는 생각보다, 생각보다 이 주가의 움직거림이, 에, 말하자면 여기서 지지고 볶고 하는 시간을 더 많이 끌었다 이 말이에요. 예, 그래서 뭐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꾸르질 않으니까 피아이 첨단소재 같은 건 그러면 한 이 정도 선 오면은 사만 오천 원 선 정도 오면은 강력하게 매수 찬스입니다. 왜 그러냐? 워낙 지금 우리 국내 기관들이 많이 매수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이십일선이 무너졌다 하더라도 바로 한 방에 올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꼭 한번 보자. 아, 이 피아이 첨단 소재 지금 외국인들이 징그럽게 팔고 있기 때문에 하는데 그 이 매매 형태를 말하자면 잘 보시고, 제가 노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또 피아이 첨단 소재입니다. 근데 이 피아이 첨단 소재는 그게 직코스로 막 가는 종식이 아니잖아요. 외국인들이 막 팔으니까. 그러나 기관들이 팔기 때문에 여기 지지만 해놓고 보면은 중장기적인 종목에서 아주 좋습니다. 이거 잘 보셔야 한다. 그 다음에 메리츠화재. 메리츠화재는 지금 계속해서 가죠. 이 악재, 악재장에서도 계속 가는데 프로그램이라든가 자사주라든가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수를 해요. 근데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매수했는데 기관이 조금 팔았는데 그걸 외국인들이 다 받아버렸어요. 그러니까 아, 지금 메리츠화재는, 메리츠화재는 저는 조정 받더라도 아주 조정 찬스에서 우리가 꼭 매수해볼 만한 약이, 매수해볼 만한 종목이 메리츠화재다. 아, 요렇게 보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화재주가 많이 좀 떴죠. 그러면 에, 이렇게 에, 기관들이 좀 파는데 이걸 외국인들이 프로그램 자사주를 이렇게 다 받아버려요. 그렇다고 보면은 지금 이 메리츠 화재는 앞으로 계속해서 매수해서 꼭 보유해가지고 포트에 있어서 넣고 갈 만한 종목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팔지 마시고 좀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에프에스엔, 에프에스에이치, 에프에스엔, 이 핑거, 에프에스엔인데요. 이렇게 힘이 좋은 종목이 여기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떨어지는 건 전혀 무, 저, 예, 괜찮습니다. 왜 그러냐? 이렇게 거래량이 아주 적은 거래량으로 좀 떨어지잖아요. 아주 적은 거래량 떨어졌는데 내일 이십일선에서 아주 적은 거래량이 나오고 양봉이 나오면 한번 매수해볼, 매수해볼 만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지금 장 여력 때문에 이 세력들이 뿜어올라오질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 바, 바로 뿜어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에프에스엔 요 박스권에서 한번 탈출할 겁니다. 저는 이렇게 보니까 내일 떨어지면은 이십일선 부근에서 한번 반드시 매수를 꼭 기다려볼 만합니다. 그 다음에 핑거. 자, 이 핑거입니다. 이 핑거. 이 핑거는 제가 그랬죠. 여기서 한번 슈팅이 나올 것이라고. 그런데 그렇게 어설픈 거래량으로 일단 슈팅이 나와가지고 이 핑거가 어설픈 거래량 슈팅 나왔는데 오늘 장의 영향으로 급락을 했어요. 급락을 했는데 이것도 전혀 걱정할 만한 그런 타임은 아닙니다. 이십일선에서 반드시 지지하고 다시 한번 이 박스권 탈출은 한번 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한 이, 삼 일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그렇게 너무나 염려할 만한 종목이 아니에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십일선에서 우리가 매수해놓고 기다려볼 만합니다.
그 다음에 일동제약은 제가 왜 여기다가 보냈냐 그러면 이 에, 분봉 차트를 보자. 이게 분봉 차트를 이 삼 분봉으로 한번 음, 분봉 차트를 보면은, 자, 이게 지금 삼 분봉입니다. 내가 뭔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, 이 일동제약이 잘 가다가 일동제약이 잘 가다가 급락하는데 이 삼 분봉입니다. 그러면 이 삼 분봉에서 뭘 보냐면은 얘가 살짝 올리게 하려다가 음봉으로 그냥 하다가 여기서 급락을 했어요. 그리고 이건 뭐냐? 세력이 판 거예요. 예, 세력이 팔았습니다. 그러니까 세력이 팔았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세력이 팔았기 때문에 이 일동제약은 함부로 앞으로 덤벼들으면 안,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, 이런 봉은 이게 봉이 길게 쭉 빠져버린 것은 세력이 판 거지 일반 그 일반 사람들이 판 게 전혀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때문에 이 세력이 이탈한 거예요. 그래서 요것도 한번 입구로 달리고 이탈해 버렸어요. 여기서도 다시 한번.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지금 일동제약은 파는 거예요, 이 세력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봉을 이 봉을 보면은 어, 세력이 파는 그 봉입니다, 이게 말하자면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염두에 두시고, 이제 일동제약은 더 이상 여기서 쌍봉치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결국은 오늘 급락했으니까 끝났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네, 이 휴센텍이라는 종목이 있어요. 휴센텍. 이 휴센텍이라는 종목이 에, 잘 가다가 잘 가다가 오늘 급락했는데요. 이게 연속적으로 빠지는 종목 있죠. 연속적으로 빠져버리는 종목. 연속적으로 빠져버리는 종목도 이 세력이 파는 겁니다. 세력이. 예, 여기서 이런 식으로 빠져가지고 장에 영향이 있는 것은 어느 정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만, 이렇게 어, 여기서 또 파고 이런 것, 이런 것도 하나의 세력이 파는 매, 매도의 어떤 상황입니다. 말하자면. 그러니까 세력이 파는 거가 봉이 길은, 길은 것이 에, 나왔을 때, 처음에 나왔을 때 우리는 바로 매도를 해줘야 됩니다. 그 대응을 해야 되는데, 삼 분봉에서 이렇게 여기서 S자형으로 빠져버리면, 예, 이런 것도 세력이 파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꼭 명심하시고 앞으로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세력이 파는 그 어떤 뭐랄까 그 봉, 봉의 심리가 그렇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이게 이제 일동제약 아니 현대제철이라는 종목을 제가 한번 오늘 그 소개해 보는데요. 이 현대제철은 지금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들이 상당히 그 밑에서 들어오고 있어요. 말하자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, 에, 이렇게 그 급락장에서도 잘 버텨주는 종목입니다. 어찌 보면. 그래서 앞으로 그 대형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대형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요게 아마 사만, 아, 사만 원 초반대 오면은, 사만 원 초반대 오면 한번 다 올 만합니다. 그래서, 예, 길게 끌고 가실 분들은 지금 요런 것들을 이십일선 위에 있는 종목을 한번 매수해봐야지, 이십일선 밑에서 위에 있는 종목은 매수하기가 곤란해요. 여기서도 이십일선 위에서 있을 때 우상향에서 계속 올라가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이십일선 위에 올라왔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 대형주를 뭐 지금 보험주에서 한두 개, 그 다음에 이 뭐 대형주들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없어요. 뭐 조선주 뭐 한두 개 하고 보험주 한두 개 하고 지금 이 철강주 이거 한두 개인데 그 이외에는 없어요, 올라가는 종목들이. 그래서 어 제가 보면은 이 현대제철이라는 종목이 조금 대형주를 하시는 분들 한번 눈여겨보시라고 오늘 소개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어 장기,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한번 보시라. 아, 그러면 이런 것을 어떻게 대처하느냐? 외국인과 기관들이 강력하게 매도할 때는 일단 한번 자기도 매수를 하지 않아야 돼요. 말하자면 그런 관점에서 한번 봐주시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하나 꼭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이 에코프로입니다. 에코프로. 자, 에코프로인데 이 에코프로는 여기서 해가지고 제가 연초에 연말연시에 에, 이 이십일선에서 한번 제가 매수를 해보라고 그랬죠. 매수를. 그때 유튜브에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지금 이게 급락을 해버렸어요. 급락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은 매수할 때 최소한도 저녁에 한번 보시라고. 이 국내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좀 팔지 않습니까? 이건 수급을 꼭 봐야 돼요. 제가 얘기 안 드려도 저녁에 수급을 보고 한번 결정을 해주시라고. 그래서 에, 이날 여기서 매수하지 말고 이십일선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라고 그랬죠. 이십일선에서. 근데 이십일선에서 매수를 하고 있을 때 전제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? 이 수급에 기관이 사서 올렸으면 기관이 매도를 하면, 매수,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를 여기서, 여기서 덥석 매수를 해버린 사람들이 있어요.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. 이것은, 에, 이 봉을, 이 봉, 그 말하자면, 에, 이십일선 부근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라고 했잖아요. 이 한 삼 일째 정도 매수를 하신 분들이 더러 있어 파는데, 에, 이때도 외국인들이 우리 국내 기관들이 강력하게 매수를 하고 있었으니까 이 흐름을 보면 알, 아는데, 웬만한 사람들이 여기서 지금 매수해가지고 애로사항 있는 사람들 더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주식을 할 때, 예, 이런 것은 절대 매수를 지금 현 상태에서는 얘기를 하자선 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, 어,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리고, 지금 이차전지 대형주들이 지금 많이 하락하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런 것들은 이 봉이 지금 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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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좁아지지 않았습니까? 여기서 이제 양봉이 나오고, 응, 지지가 되면은 하지만 그, 어, 말하자면 급락하고 있을 때는 우리가 손절매를 해가지고 다른 데서 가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을 모색을 해야지, 해야 되겠습니다. 그러나 저는 이차전지 이 종목들이 그렇게 뭐 영원히 없어질 만한 그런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버텨주면은 그대로 보유를 하지만, 여기서 거래된 사람들, 이십일 선에서 거래된 사람들은 한 이, 삼 퍼센트 정도 손해를 봤을 거예요. 그러나 우리가 이, 삼 퍼센트는 충분하게 여기서, 어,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이 대형주를 할 때는 이, 삼 퍼센트 정도는 어느 정도 좀 감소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지만 한다면 이 육십 일, 백이십 일선이 지지만 한다면 어느 정도 보유를 하지만, 에, 거래가 줄어들고 그러면 자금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다른 데로 가서 거시를 하고, 제가 여기서 꼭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종목을 할 때는 차트도 물론 중요하지만 기관들의 수급, 외국인들의 수급이 일 번이다. 항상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을 저녁마다 테스트를 하고 좀 보고 매수를 하자. 그래서 이십일 선에서 왔을 때 벌써 이건 틀린 거예요. 이 상황이 보면은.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차트라 하더라도 이 대형주들은 꼭 수급을 봐야 됩니다. 예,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, 에, 뭐, 그, 이, 그 이외의 코스닥 종목들, 코스피 종목이 아닌 코스닥 종목에서 공매도가 없는 종목들은, 에, 그 힘의 논리로서 우리가 한번 주식을 보자. 아, 힘. 주식에 그 힘이 있어요. 힘. 그래서 요새 보면은 주식이 급락하는 종목들이 거래가 없는 종목들이 막 떨어져요. 거래가 힘이 있는 종목들은 장만 되찾으면 바로 반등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, 어, 이런 기회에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에, 그리고 하여튼 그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숙지하셔가지고 우리 대박님들 꼭 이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겠고요. 어, 그, 꼭 분할 매수, 분할 매수, 분할 매수를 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분할 매수를 안 하면 정말로 주식에서는 장사가 없어요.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해가지고 내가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다 흔들어도 분할 매수로 꼭 그렇게 아시고, 어, 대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린 이러이러한 상황을 잘 한번, 어, 참고해 가시고, 어, 앞으로 많은 수익을 창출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, 어, 대박난 박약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